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산시 제3선거구 조동용 의원입니다. 저는 이번 제387회 임시회에서 눈만 오면 무용지물이 되는 군산공항에 대한 내용으로 5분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내 유일한 공항인 군산공항에는 제방빙 시설이 갖추어 있지 않아서 겨울철 눈이 오는 경우에 비행기가 뜨지 않아 공항을 이용하는 도민들의 불편을 많이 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라북도가 공항공사 및 민항사 등과 협의해서 군산공항의 제방빙 시설이 갖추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살기 좋은 전라북도와 군산 몫을 지키는 민생 지킴으로서 열심히 일하는 조동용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송재용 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송하진 지사님, 김승환 교육감님과 관계공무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군산시 제3선거구 출신 조동용 의원입니다. 임인년 새해 첫 번째 회기를 맞이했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의 만복을 마음 깊이 기원드립니다. 아울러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 팬데믹의 한 복판에서 땀 흘리고 계시는 보건의료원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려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숭고한 노력과 희생이 있기에 그나마 이렇게 견디어 나가고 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라북도는 도내 유일한 공항인 군산공항 활성화를 위해 부단히 노력해 왔습니다. 공공과 민간 영역에서 항공 수요를 창출하기 위해 애써왔고 정기적인 협의체 운영을 통해 군산공항 활성화 방안을 모색해 왔습니다. 이스타항공 파산으로 사실상 군산공항이 셧다운된 이후에도 새로운 항공사를 유치해 군산공항의 하늘길 재개를 이끌어냈습니다. 하지만 군산공항의 발목을 잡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가 여전해서 개선이 시급합니다. 바로 겨울철에 눈이 오면 공항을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는 제방빙 시설의 부재 문제입니다. 제방빙이란 비행기 동체에 쌓인 눈을 제거하거나 착빙이 되지 않도록 처리하는 작업으로서 항공기 운항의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따라서 제방빙 작업이 불가능하거나 제한되는 공항은 출도착 지연율과 결항률 등 정시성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고, 낮은 정시성은 결국 공항 이용객들의 불편을 초래하게 됩니다. 제방빙 시설이 없는 군산공항의 정시율은 전국 15개 공항 중에서 가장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도별 항공교통서비스 보고에 의하면 군산공항의 2018년도 정시율은 78.4%로 15개 공항 중 가장 낮은 최하위였습니다.
이후 다소 개선세를 보여 2020년도 정시율은 91.9%로 15개 공항 중 11위로 낮아졌지만 결항률은 3.7%로 여전히 수준에 머물러 실상 별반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군산 지역 강설로 인해 길게는 며칠 동안 군산과 제주를 오가는 노선이 결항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비행기를 예약한 이용객들은 일정을 변경하거나 광주공항이나 청주공항을 이용해야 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군산공항은 제주를 오가는 노선이 유일합니다. 그것도 하루 4편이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겨울철이 되면 제방빙 시설 부재 때문에 계획된 운영에 차질이 발생합니다. 다소 어려움이 있더라도 정시성 제고를 통한 군산공항 활성화 효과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제방빙 시설을 구비할 수 있도록 전라북도가 나서야 합니다. 항공기 제방빙을 위해서는 공항공사 측이 공항 내에 일정 조건을 구비한 별도의 시설을 갖춰야 하고 노선을 운항하는 항공사가 민간조업사와 계약을 맺어 제방빙 작업을 맡겨야 합니다. 대략적인 비용은 패드장 설치가 약 2억 5천 정도, 민간조업사 연간 계약에 8천만 원가량 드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관건은 낮은 비용 효율 문제로 민간 조업사와의 계약을 꺼리는 민간 항공사의 소극적인 입장이 문제입니다. 제방빙 작업에 소요되는 비용 부담을 완화할 수 있도록 전라북도가 나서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계획대로라면 새만금공항은 2028년 개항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눈만 오면 무용지물이 돼버리는 군산공항을 계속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군산공항이 제방빙 시설을 갖추어서 정시성을 높이고 신뢰받는 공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써 주실 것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